찬양하라 내
내 영혼아
오른손 높이 들고 우리 찬양하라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다시 한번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찬양하라 내 영혼아,
할렐루야. 찬양하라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내 속에 다 찬양. 할렐루야. 오늘 주시는 주제의 말씀은 참 목자가 되자. 우리 한번 따합시다. 참 목자가 되자.
참 목자가 되자.
신학대학에 입학을 하고 우리가 이 주간에는 오리엔테이션도 해야 되고 수강 신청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학교에 대해서 우리가 알게 되고 우리 유나이티드 신학대학이 어떤 대학인가, 또 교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또 학생들은 어떤 분이신가 이걸 아는 시간이죠. 특별히 우리가 마지막 시대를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참 목자들이, 참 목사가, 참 선교사가, 참 전도사가 우리 신학대학에서 많이 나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땅에는 많은 신학교가 있고 많은 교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시대를 가리켜 사사시대와 같다 그래요. 사사시대. 흑암이 꽉 차있는 그런 세상이라 그런 것이죠. 그런데 이 사무엘과 같은 종만 나오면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사무엘 선지자는 참 목자의 목자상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번 생에 우리 모두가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와서 참 목자로 바뀌어지는 저와 여러분들 꼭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럼 참 목자는 어떤 사람이 참 목자냐? 사무엘은 하나님께 바치운 사람이라. 그러니까 사명자는 우리 신학교 나오시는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바치운 사람 꼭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사무엘은 어렸을 때 하나님 성전에 가서 생활을 했습니다. 자기 집에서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성전에서 동고 동락을 한 거예요. 우리가 이 참 목자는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하나님과의 신령한 그런 영적 생활을 해야 된다는 것을 오늘 성경에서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바치온 사람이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멘.
우리 모두가 나실인으로서 정말 하나님의 기뻐하는 신령한 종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사무엘은 어떤 사람이냐? 사무엘은 하나님의 은총을 받은 자다.
아멘.
하나님의 뭘 받아요? 은총. 은총을 받았다고 하는 말은 하나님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이 귀중히 여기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사람들에게도 인정을 받은 사람이 사무엘입니다. 이제 우리 유나이티드 신학대학교에서 여러분들이 공부해서 하나님의 은총을 받고 또 모든 사람들이 야, 저 사람은 선지자야. 저 사람은 하나님의 종이야. 저 사람은 참목자야. 이렇게 인정을 받는 그런 주의 일꾼들이 많이 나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신학대학은 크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작아도 성경 말씀대로 가는 신학대학이 진짜 신학대학이에요.
아멘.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제 우리 학교는 세계적인 비전이 있습니다.
아멘.
세계적인 환상이 있습니다.
아멘.
세계적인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어찌 아멘들이 한 사람? 그렇게 될 거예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은총을 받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세 번째로 사무엘은 어떤 사람인가? 사무엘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자예요. 하나님의 음성.
아멘.
사무엘아, 사무엘아. 하나님 불러요. 근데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이 부른 줄 알았어요. 그 엘리 제사장한테 찾아간 거예요. 불렀습니까? 아니다. 내가 너 불른 적이 없다. 두 번째 갔어요. 두 번째 사무엘은 주의 음성을 듣잖아요. 여러분들 세미한 예수님의 음성을 듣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때 엘리 제사장이 뭐라고 말합니까? 사무엘아, 이제 다시 음성이 들리거든. 이제 그건 하나님이 음성을 들려주실 거다. 그때 그 음성이 들려오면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한번 따합시다.
아멘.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오늘 영의 귀를 열어놓고 세미한 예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사무엘상 1장 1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하여 그랬어요. 말씀이 없었다는 것이 아니에요. 이때만 해도 모세 오경이 기록이 됐습니다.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은 있었지만 말씀이 바로 선포되질 않았다는 거예요. 이제 우리 유나이티드 신학대학이 마지막 시대의 사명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파하는 신령한 종들이 이곳에서 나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세상에 이야기하지 말고 간증 얘기하지 말고 오로지 주의 말씀을 선포할 수 있는 그런 영역 있는 종들이 우리 대학에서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했는데 이때 특별 계시가 임한 거예요.
아멘.
특별 계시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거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제 특별 주의 은총, 우리가 전해야 할 사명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신실한 하나님의 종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함을 얻으리라.
아멘.
이것이 복음입니다.
아멘.
세상에 잡것들을 집어넣지 말고 세상 이야기를 집어넣지 말고 오로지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선포할 때 하나님의 불의 역사가 임할 것이고 주의 권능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 유나이티드 신학대학은 성경에 능한 자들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학교는 다 똑같은 학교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쓰시는 학교가 있고 하나님이 쓰시는 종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21세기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목사는 사무엘 같은 그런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종을 주님이 바라고 기대하고 그런 사람을 부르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네 번째로 사무엘은 어떤 사람인가? 사무엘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주의 종은 더러우면 하나님이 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쓰시는 종은 깨끗한 종을 하나님이 쓰시는 거예요. 사람은 죄를 지을 수 있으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만 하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다시 등용해 주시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청컨대 너는 그 입에서 교훈을 받고 그 말씀을 네 마음에 두라. 네가 만일 전능자기로 돌아가고 또 네 장막에서 불의를 멀리 버리면 다시 흥하리라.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하나님 관계를 회복하는 성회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번 성회는 육적인 부흥회가 되면 안 돼요. 영의 부흥회가 되세요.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신령한 체험의 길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다섯 번째로 사무엘은 어떤 사람이었는가? 이 사무엘은 합시다. 사무엘은 그 말이 땅에 떨어지지 않았다.
사무엘은 그 말이 땅에 떨어지지 않았다.
사무엘이 말한 말은 부도가 안 났어요. 보증수표예요.
아멘.
하나님의 쓰시는 영권의 종은 그 말이 땅에 떨어지지 않고 그 말대로 이루어지는
아멘.
아멘.
권세 있는 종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권능의 종들은 말수가 적어요. 말 한마디를 해도 하나님이 말씀하는 것 같이 하게 되는 거예요.
아멘.
그 종이 말하는 대로 축복하는 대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영권을 힘입어야 돼요.
아멘.
지금 이 시대는 영권 없으면 쓰러지는 거예요. 엘리야 시대보다 엘리사 시대는 갑절의 영감을 받았어요. 여러분들은 이 권 목사보다도 갑절의 영감을 받아야 돼요.
아멘.
아멘.
어째 기분들이 안 좋아요. 할렐루야.
아멘.
사모해야 돼. 전능하신 하나님의 영감에 충만한 하나님의 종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럼 큰 두 번째로 참된 제사장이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이제 우리가 신학대학을 졸업을 하고 이제 사명을 받고 목사가 되고 선교사가 돼서 세계 열방의 복음을 전하러 나가야 할 텐데 나가서 무엇을 해야 하느냐? 오늘 성경에 보니까 첫째로 우상을 파괴하는 일을 하라. 우상을 무너뜨리는 일을 하라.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할 사명이 뭐냐?
아멘.
하나님 나에게 능력을 주세요. 하나님 나에게 권능을 주세요. 하나님 나에게 말씀의 능력을 주소서.
아멘.
많은 영혼들에게 우상단지를 깨뜨리시는 영권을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날 많은 세상 사람들이 돈 우상으로 꽉 찼어요.
아멘.
돈 우상, 돈. 너무 돈을 좋아해요. 또 많은 사람들이 비즈니스, 그냥 먹고 사는 일에만 바빠가지고. 여러분들 정신없이 세상살이 하지 말고 하나님이 좀 복 주셨으면 그걸 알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감사할 줄도 알고 구제할 줄도 알고 어째서 아멘들이 없어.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런 우상단지가 많아요. 자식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해요. 공부를 하나님보다 더 사랑해요. 아, 주일을 거룩히 지켜라. 그럼 주일을 거룩히 지켜야죠. 언제나 11조를 드려라. 10의 1조를 드려야죠. 할렐루야.
아멘.
점점 아멘이 없네 이거. 하나님의 계명이에요. 우리가 이제 주의 종들이 해야 할 일은 우상단지를 깨트리는 주의 능력이 이 밤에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상을 깨는 일을 주의 종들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 제사장들이 해야 할 일이 뭐냐? 제사장들이 해야 할 일은 책망하고 가르치고 교훈하는 일을 해야 돼요. 할렐루야. 그래서 주의 종들은 창세부터 요한계시록이 말씀이 구구절절 열려져서 그 말씀으로 치료하고 또 가르치고 훈계할 때 큰 권능의 역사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주의 종들이 해야 할 일이 그거예요. 어? 세상과 짝하지 말고 거짓과 짝하지 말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세 번째는 따라합시다. 십자가의 길을 가야 한다.
십자가의 길을 가야 한다.
우리 사명자의 갈 길은 십자가의 길이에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 속에 우리 신학대학에 시련과 고통이 있어도 그 시험을 이기고 십자가를 붙들고 나갈 때 부활의 권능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학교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십자가가 있어요. 십자가를 버리지 말고 십자가를 지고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교회 십자가, 신학대학교의 십자가 지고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서 부활의 권능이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 다음 네 번째, 제사장들이 해야 할 일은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목사에게는 축복권을 주셨잖아. 그래서 이민 생활에 지친 영혼들을 그들을 많이 축복하세요.
어찌 아멘이 없어.
아멘.
할렐루야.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케 하리로다. 우리 모두가 축복의 종이 되어 많은 사람들을 축복하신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참된 제사장, 참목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총을 내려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는 사무엘 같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우리 유나이티드 신학대학에서 나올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과 연교하고 또 백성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중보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대학을 축복하시고 우리 교회를 축복하시고 하나님 권능으로 사로잡으셔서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키게 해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 거룩하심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으라. 죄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의 음성 곧 듣고 너 구원받아라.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이 복음 전하리. 저 죄인 회개하고서 주 예수 믿으라. 이 세상 구하려 주 돌아가신 주 나 증거하지 않으면 그 사랑 모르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주 안에 임하니 주 예수 이름 힘입어 이 복음 전하자. 먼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널 기도 힘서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정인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들도 그 사랑 알도록.
아멘.